한국 축구의 중심 K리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원큐 K리그1 2020 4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강원FC와 전북 현대의 맞대결, 도움말씀의 박찬우 위원과 함께합니다. 강원FC의 선발 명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골키퍼 이광현, 수비라인 최광훈과 김영빈, 임채민, 신광훈, 허리 미드필더 라인입니다. 조지훈과 이현식, 한국영, 공격 라인 조재환, 고무열, 김경중 3명의 선수가 이름 올렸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전북 현대 선발 명단, 송범근 골키퍼, 백라인 김진수와 최보경, 홍정우, 이용, 이수빈이 오늘 나오지 못하는 조규성을 대신해서 나왔고요.
네.
그 위에 무릴로와 손준호, 김보경, 쿠니모토, 역시나 최전방에는 올 시즌 첫 골이 있었던 벨트비크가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강원FC의 프리킥, 박스 안쪽에서 골키퍼 펀칭, 송범근 밀려나온 볼 다시 한번 전방 쪽으로 볼을 높게 띄웠습니다.
아. 네.
그러나 바운드가 되면서 나가지 않았어요.
잡아냈어요.
볼 살아있어요. 골라인을 벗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신광훈 선수의 킥이 좀 길었는데 그래도 이제 끝까지 이제 그 공을 포기하지 않고 잡아냈던 게 결국 세트피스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자, 전방 쪽으로 길게 한 번에 바라봤습니다. 무릴로 박스 안쪽 진입, 무릴로 한번 밀면서, 자, 무릴로의 선택.
이거 잘 봤는데요. 자, 비슷합니다. 오! 아, 지금 시간 제한이 꽤 되는데, 오, 자!
자, 띄웠어요. 헤더 바운드볼 잡아냅니다.
네.
이광현 키퍼.
한 번에 배후 공간으로 들어가고 쳐놓고 타이밍 늦으니까 그래도 어쨌건 간에 공을 지키고 있다가 올려내죠.
네,
올려내고 그다음에 벨트비크 선수가 제공권 이용해서 헤더까지.
이수빈 측면 쪽으로 세워놓고 크로스 휘어지면서 넘어갑니다.
오, 자!
헤더 떨어질 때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네. 얼리 크로스가 올라오고, 네. 수비수 두 명이 감쌌기에 그래도 벨트비크 선수가 정확하게 이제 헤더를 할 수는 없었는데.
네, 중앙 쪽 다시 전방 살짝 흘렀는데요. 자, 길죠. 오, 조심해 휘슬.
오, 자, 오, 퇴장입니다.
퇴장이 나옵니다. 여기서 트래핑이 길게 떨어지면서, 네.
네, 트래핑이 실수였어요. 근데 이건 너무 눈에 보이게 잡아서, 그렇죠. 이게 빠졌으면 1대1 찬스가 되기 때문에 이건 퇴장감 파울이 맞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위치. 아까 정면 볼 띄웠습니다.
오!
수비수 머리 맞고 나가면서 오른쪽에서의 코너킥. 아, 조지훈이 일단 수비벽을 넘기는 슈팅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만요.
아, 이거 벨트비크 선수를 바로 빼버리네요.
이러면 상당한 변수인데요.
그렇죠. 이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합니다만 전반 한 15분 오는 동안에 있어서 가장 괜찮았던 공격 장면은 다 벨트비크 선수 머리를 맞추는 장면들이었거든요.
네, 자, 지금 APS는 좋았습니다. 강원 한번 접고 왼발 크로스 박스 쪽 헤더!
길죠? 어우!
바로 앞에서 먼저 전북현대 선수의 머리 스쳤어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박스 안쪽에서 또 한 번 수비 머리.
오!
조금 속도가 붙으니까 그래도 볼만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은 17승 2무 3패. 그야말로 전북 현대 압도적인 우세고요. 지난 시즌 같은 지금 기회죠.
오, 자,
박스 안쪽 밀면서 들어갑니다. 아하, 빗맞으면서 왼발 슈팅이 무위로 끝나는 쿠니모토입니다.
오, 네. 정말 오래간만에 전북이 공을 잡고 공격하는 장면이었었는데 그 숫자 확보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네. 자, 박스 안쪽에서 그 전에 주심의 휘슬이 또 한번 울리면서 강원FC도 지금은 반칙이 나왔습니다만 조금 전 상황도 그렇고 뒷공간이 한번 뚫리는 그런 상황들을 조심해야 되겠어요.
네. 네. 그렇죠. 조지훈 선수 따라 붙으면서 패스가 빨리 못 나가도록 방해를 해줬어요.
네. 자, 박스 안쪽 가슴으로 트래핑 돌면서 크로스 실패, 수비수 정면.
지금은 옵사이드 판정이 됐고요.
네, 살짝 앞서 있었군요.
그러니까
밀고 올라갑니다. 강원FC 공격 하프라인을 넘어섰어요. 자, 이 패스 좋아요. 공간이 넓은 쪽으로 세워놓고 밀면서 오른발 슛 막아냅니다.
오!
송범근. 아, 이런 식으로 시간만 흘러가면은 지금 강원FC 막 급해지거든요. 헤더 정면, 아크 정면 가슴으로 밀면서 한번 접고 왼발 슛!
네. 슛 가나요? 오!
전북 현대의 골대 앞에는 송범근이 있습니다.
네. 실패했지만 지금 같은 공격은 계속 해야 됩니다. 세컨 볼을 따내는 것도 하나의 공격 방식이 될 수가 있고 지금은 크로스 이후에 세컨 볼을 지금 잘 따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접는 것도 기가 막혔고요.
네.
한 번에 유효 슈팅을 어찌됐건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전반전에 득점이 안 된다? 그럼 답답하죠.
그렇죠. 11대 10의 수적 우위 상황 속에서도요.
네. 네네.
자, 크로스 헤더 들어갑니다.
오, 계속 들어갔어요!
골!
고무열!
오늘 강원FC의 선제골 주인공은 고무열 선수입니다. 스코어 1대0 강원.
네. 아주 중요한 순간에 고무열 선수가 또 한 번 해냈습니다.
두 경기 연속골 고무열.
네.
오늘도 팀에게 선제골을 선물해줍니다. 자, 손준호 프리킥 한 번에 직접 문전으로 골키퍼 이광현 잡았습니다.
오!
밀려나왔어요. 다시 한번 측면 쪽 찔러주는 패스. 이용 땅볼.
오!
오! 골대 위를 살짝 넘어갑니다.
자! 네. 그러니까 전북이 이런 힘이 있는 팀이에요.
네. 지금도 유기적으로 중앙 쪽부터 측면까지 패스 연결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어요.
그렇죠? 예. 지금 상대가 저렇게까지 많이 나오는 숫자 싸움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가다 보니까 거기서 흔들리고 있어요.
네. 자, 흘렀어요.
자!
뒤쪽으로. 머물러 있는 볼. 박스 안쪽 오른발 슛 수비수 정면.
자! 오!
아, 여기서 볼이 여기서 멈추면서 공교롭게 뒤로 흘렀는데,
네, 여기서 이제 무릴로 선수의 슛이었었는데 몸에 맞고 막히고 말았죠.
네. 강원이 공격합니다. 가까운 쪽 한번 붙어놓고 수비 태클.
아, 이 태클은 정말 좋았네요.
야, 볼만 건드리는 아주 기가 막힌 태클이었어요.
네, 모처럼 정말 좋은 태클 보여줬습니다.
네.
야, 발가락으로 공만 건드리는 느낌이었어요. 아, 반칙이 나오면서
사실 이제 소리 지르는 쪽이 이제 벤치 쪽 소리가 워낙 크게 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상황상.
네. 자, 유니폼을 잡아당기면서 씁쓸한 표정의 이용. 자, 먼 거리에서 왼발 중거리 슈팅, 헤더 뒤쪽 가슴으로 박스 안쪽 수비 태클 정면으로.
자, 지금 네, 일단은 뭐 심판은 아무 넘어갔습니다.
자, 이승기의 패스 박스 안쪽이고요. 밀어주고 가슴으로 슈팅 타이밍 갑니다. 오우, 수비수 맞고 높게 뜨면서 볼 벗어납니다.
오!
아, 굉장한 혼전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장면이에요.
예.
지금 이게 팔에 맞았냐 안 맞았냐 아마 그 얘기 같은데, 아, 이 장면 아닌 것 같고, 네, 이거는 지금 아쉬운 그 슛 장면이었었고 여기서 태클이 들어가는 장면이었었고 팔에 맞긴 맞았네요.
아, 이 장면이죠. 네.
근데 지금 아마 핸드볼로 선언하기에 어려운 장면 같아 보입니다.
자, 중앙에서 전북 이승기 먼 거리 왼발 중거리 슛 왼쪽 살짝 높게 떠나갑니다.
오!
자, 공간이 열리자마자 이승기 마음 놓고 한번 왼발로 때려봤습니다.
결과적으로 쿠니모토 선수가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경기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면 쿠니모토 선수를 미리 빼고 벨트빅 선수는 남겨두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지금 시점이 이렇게 되고 보니까. 그러니까 숫자가 적은 걸 감안하면 정말 잘하는 거죠.
자, 이승기 올라가죠. 때립니다. 오른발 왼쪽으로.
오! 자, 이것도 꽤 날카롭게 갔습니다. 지금.
네. 아, 지금 김종하, 네.
지금 모라이스 감독 퇴장당했어요, 지금.
아, 김종혁 주심의 판단. 오늘 모라이스 감독이
아, 이 전북이 오늘은 여러 가지로 안 풀리네요.
네, 퇴장을 당합니다.
네. 모라이스 감독은 글쎄요, 경고를 받았는데 굳이 거기에 또 재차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네. 오늘 전반전부터 기분이 좋지 않았었거든요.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뒤에서 이승기 밀어주면서 박스 안쪽 김민혁 태클 피하면서 올라갑니다.
자, 오,
크로스 무릴로 헤더! 골키퍼 정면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볼 이광연.
네. 헤더 자체는 아주 정확하게 잘 맞췄습니다만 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위력이 좀 떨어졌었고요.
예.
예,
아, 머리까지는 무릴로가 잘 갖다 댔습니다만.
네. 어려운 상황, 이 크로스는 잘 올라왔고요. 근데 이제 그 골문과 거리가 좀 멀었기 때문에 조금 약하게 맞았는데, 그래서 이제 이강인 골키퍼가 이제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었고요.
네.
사실 손준호 선수가 저 측면으로 빠지는 거 이거요. 예.
자, 측면 쪽 두 선수의 태클 볼 빠졌어요.
아, 이거 자
한번 밀면서 들어갑니다. 라인 가까이 붙어 있는데요. 라인 타고서 크로스 뒤쪽 무릴로 밀어주고 뒤쪽에서 오른발 슛!
슛까지 가나요? 네, 어려웠어요. 상대의 중요한 선수들을 막아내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헤더 가슴으로 떨궈놓고 뒤쪽 기회죠.
자,
띄웠습니다. 측면 쪽. 자, 슛!
오, 네,
뒷발로 막아냅니다. 이광연. 먼 거리에서 오른발 갑니다.
오,
휘어지면서 왼쪽 골대를 살짝 벗어났던 손준호의 프리킥.
아주 날카로운 프리킥이었어요.
네.
궤적이 워낙 좋았습니다.
네.
네.
자, 찔러주는 패스 박스 안쪽 태클, 길죠.
자, 아, 이게 뒤로 흐르네요.
아하, 이 볼이
아, 이거
몸의 중심이 앞서 있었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뒤에 있는 숫자들, 그 전북의 수비 숫자가 공격에 가담하지 못하도록 좀 미리 예방했어야 되죠.
네, 지금도 김지현 크로스 이후에 왼발 슛.
기회죠! 아!
아, 다이렉트 슈팅이 한번 나왔었던 강원이었는데요.
네.
옆쪽으로 살짝 무릴로 뒤쪽 이승기 반대편 밀어주고요. 올라갑니다. 이용 세워놓고 한번 툭 많이 밀면서 자, 크로스 뒤쪽 헤더 이광연 막아냅니다.
자, 이 크로스는 중요합니다. 자, 오, 막았어요.
그리고 쳐냅니다. 이광연의 슈퍼 세이브. 야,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이 살아있는 이광연입니다. 펴주면서 골키퍼 펀칭.
오.
송범근 골키퍼까지 나와 있었는데 결국 주심의 휘슬.
네.
하나원큐 K리그 1 2020 4라운드 경기 강원FC와 전북 현대의 맞대결이었습니다. 전반전 36분에 터진 선제골을 끝까지 지키면서 오늘 이곳 강릉 홈에서 승점 석점을 강원FC가 챙겨갑니다.